매주 일요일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한자로 둘러보는 서울 한 바퀴. 네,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인데 용산구의 동의 이름과 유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용산구, 그렇죠? 이쪽에 있습니다. 용산구의 행정동과 이제 법정동을 살펴볼 것인데, 행정동은 후암동, 용산동, 남영동, 청파, 원효로, 효창, 용문, 한강로, 이촌동, 이태원, 한남, 서빙고, 보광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들 동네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후암동부터 시작을 할까요? 후암동. 후암동은 두터울 후자의 바위암이다. 예, 뭔가 두터운 큰 바위가 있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름의 유래는 마을에 두텁바위, 즉 둥글고 두터운 큰 바위가 있었던 데서 유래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관할 법정동은 후암동이다. 유래는 이름이 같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제 용산, 네, 용산 이가동 가보겠습니다. 용산 이가동인데 이것은 이제 용산동 2가와 용산동 4가를 관할하고 있다. 용산이라는 이름은 구의 이름, 용산구와 같은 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용산이란 지명에서 비롯되어 있는데, 용산이라는 것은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용의 모양을 생긴 어떤 산과 같은 그런 지형이 있었다 해서 붙여진 것이 이제 용산이다, 이렇게 되죠. 남영동이 있습니다. 남영동. 예, 남영동은 남영남의 경영할 영이다. 네. 그리고 골동이다, 이렇게 되죠. 유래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서울의 남쪽이다. 그렇죠? 예전으로 보면 한강 북쪽이 되겠죠. 서울의 남쪽인 위치에 군영이 있었다. 영은 이제 부대를 얘기할 때 병영이다, 군영이다 할 때 영을 쓰죠. 군영이 있었던 데서 유래가 되었다. 그래서 해방 전에부터 일본군이 좀 주둔했다. 그렇죠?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해방되고 나서 주한 미팔군이 주둔하다가 지금은 옮겨갔다, 이렇게 되죠. 관할 법정동은 이제 가롤동, 남영동, 용산동 일가와 동자동이다, 이렇게 되죠. 가롤동을 보면 부근에 칙이 많이 있었던 데서 유래됐다. 이걸 칙을 뜻하는 칙갈자입니다. 그렇죠? 칙. 그런 설이 있고, 또 가롤도사가 살았다고 한 데서 유래가 됐다. 네, 가롤도사가 어떤 분인지는 제가 조사를 못했습니다만 이름이 이렇게 연결이 된다. 그리고 이제 동자동은 동력동자의 아들자 이렇게 쓰는데, 내용을 보니 서계동, 예, 뒤에 나옵니다만 서계, 서쪽 경계단 그런 뜻이죠. 서계동이라는 게 있는데 그쪽에 대칭해서 동쪽에 있는 마을이라는 뜻에서 동자다 이렇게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아들 자자를 쓰지만은 아들이라는 특별한 뜻은 없다, 동쪽이다, 이렇게 되죠.
자, 이제 청파동으로 볼까요? 청파동. 청파는 푸를 청에 고개를 얘기한다. 고개 파다. 그렇죠. 푸른 언덕이라는 뜻이다. 청파라는 것이 푸른 언덕이죠. 그런데 이것이 이제 두 가지 설이 있는데, 연화봉이라는 이제 푸른 야산이 있다. 연화봉, 연꽃연에다가 꽃하죠. 그 푸른 야산이 위치한 데서 유래했다는 설이 있고, 또 하나는 세종 때, 조선 세종 때에 막 유명한 신하라고 할 수 있는 청파라는 호를 가진 기건이라는 분이 거주한 데서 유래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건이라는 분이 제가 익숙치 못해서 찾아보니 세종 때 살았던 분인데, 이제 수양대군이 단종을 폐위시키고 왕위에 오르죠. 그때 벼슬을 버리고 낙향했는데 아주 말하자면 유명한 그런 선비였다. 관할 법정동은 이제 서계동, 청파동 1가, 2가, 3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서계동이라는 것은 앞에 동자동이 나왔죠. 그때 잠깐 나왔습니다만 서쪽 경계란 뜻이죠. 네, 서계동. 옛날에 이제 서부 반석방이라는 게 있었다. 조선의 초기에는 이제 크게 5부, 그렇죠. 5부로 나누고 그 안에 또 여러 개의 방이 있었다. 그래서 반석방이라는 곳에 서쪽 지역인 곳이었기 때문에 서계다. 이름을 이렇게 붙인 것 같습니다. 자, 원효로 쪽을 보겠습니다. 원효로 1동은 보면, 원효로라는 것은 해방 이후에 1946년 10월에 원래 일제식 이제 이름을 이제 바꿀 때, 일제시대 때는 이름이 뭐냐면 원정이었다. 정은 이제 마을을 표시하는 일본식의 행정단위다. 지금도 일본에서는 쓰고 있죠. 그래서 원정이다. 막 일본식으로 읽으면 모토마치 막 이렇게 되는데, 이것은 이제 이름을 바꾸면서 아마 이 어떤 원자를 살려서 그런 것 같습니다만, 신라시대의 고성인 원효대사의 이름을 붙여서 원효로다. 그렇게 되겠죠. 관할 법정동은 이제 원효로 1가 2가, 그리고 문배동, 신계동이 있다. 문배동은 보니 산이 있었는데 그 지역에 문배산이다 또는 문평산이다 그랬는데 산의 이름을 따서 붙였다. 그리고 신계동, 계는 이렇게 이제 우리가 계약을 한다 또는 친목 계다, 그렇죠. 계 할 때 쓰는 이제 계다. 근데 이것은 조선시대에는 행정구역 단위 하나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조선 말기부터 이곳에 일본 사람들이 이제 거주를 하기 시작했는데, 새로 생긴 동네라는 뜻에서 신계 이렇게 달아서 신계동이다. 이름이 이렇게 됐죠.
자, 원효로 이동은, 이동은 이제 뭐 원효라는 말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고, 원효로 3가 4가, 그리고 산천동, 청암동, 신창동이라는 또 법정동을 가지고 있다. 산천동은 매산자의 샘천자예요. 그렇죠? 근데 막 특별한 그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일제식 이름을 이제 고칠 때 일제시대는 산수정이다. 산수정. 그래서 이것을 이름을 산천동으로 고쳤다. 이렇게 되겠어요. 일본에는 이제 산수라는 그런 말하자면 이름을 붙인 곳이 있습니다. 동경에 가면 이제 말하자면 주요한 순환 지하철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이제 야마테선이다 하는 것이 있죠. 이제 고지가 지역이 좀 높은 곳에 살았다. 말하자면 지역이 높은 곳에는 하층민들이 살지 않고 좀 신분이 높은 사람들이 살았다. 저지대에는 이제 하층민들이 살았죠. 그래서 산수라는 이름들이 붙어 있다. 그것이 산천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되죠. 청암동은 푸를청의 바위암이다. 네, 청암. 이 마을에 큰 바위가 있어서 청암동이라 했다. 네. 신창동은 새신자의 창은 이제 곧집이에요. 그렇죠. 창고라는 뜻한다. 옛날 조선시대에 호조, 그렇죠. 호조의 별고가 있었다. 호조의 어떤 특별한 창고가 있었는데 그것을 새롭게 만든 창고라 해서 신창이라고 이름 붙인 그 별고에서 나온 것이 신창동이다. 네. 자, 이 효창동 볼까요? 효창동은 효도 효자에 창성할 창이다. 이렇게 됩니다. 이것의 유래를 보니 정조 임금의 장남이 문효세자가 있었는데 이 문효세자가 묻힌 묘역이 효창원이다. 효창원. 근데 이 효창원이라는 것은 이름이 효창묘 또는 애기능으로 칭하다가 고종 7년에 효창원으로 승격했다. 애기능이라는 거 있는 거 보면 이 정조의 장남 문효세자가 아주 일찍 죽었다. 이렇게 되죠. 대략 보니까 한 대여섯 살, 네다섯 살에 아마 일찍 죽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인지 몰라도 애기능으로도 불렸다. 어쨌든 이것이 이제 효창원으로 되었다. 그러다가 일제강점기 때 경기도 고양시 서삼릉으로 이 능이 강제로 이장이 된다. 왜 이장이 되느냐? 효창원을 일본군의 병참기지로 활용했다. 이렇게 되고, 그리고 1924년에 부지 일부를 공원으로 책정했다. 그래서 일반인들이 이렇게 볼 수 있도록 됐다. 그래서 이것이 나중에 1940년에는 효창공원으로 이름을 바꿨다. 그렇게 되죠. 원이라는 것은, 여기서 원이라는 것은 세자나 또는 세자비의 무덤을 원이라고 한다. 임금이나 왕비의 무덤은 이제 능이라고 하죠. 이 원은 세자나 세자비의 무덤이다. 관할 법정동은 같은 이름의 효창동이다.
자, 용문동이 있습니다. 용문동. 용문동은 이제 광복 후에 지어진 이름인데, 용산의 용자와 동문외계의 문자를 합쳐서 붙인 이름이 된다. 그럼 이 동문외계는 뭐냐? 찾아보니 옛 최신공무원 훈련원 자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 조선시대에 군량미를 보관하던 군자감은 이제 군수품의 출납을 맡아보던 곳인데, 그 군자감의 창고 동쪽 문 밖에 있어서 동문외계라고 했다. 여기서 문자를 땄고 용산의 용을 따서 용문동이다. 이렇게 됐죠. 관할법정동은 이제 도원동과 용문동이 있다. 네. 도원동은 일제 때, 네, 복숭아 나무를 많이 심어서 도산이라고 불렀다. 거기에서 도원동이라는 그런 동 이름이 생겼다. 이렇게 됩니다. 자, 한강로동, 한강로. 한강로라는 것은 한강으로 가는 주요 길목에 있어서 일제시대에는 이것을 한강통이라고 불렀다. 한강통. 그렇죠? 그것은 이제 광복 후에 한강로로 바꿨다. 관할법정동은 한강로 1가, 2가, 3가, 그리고 용산동 3가와 5가다. 다 이름은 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촌동 들어가겠습니다. 이촌동. 이촌동은 이제 두 이자의 마을촌이다. 근데 왜 이렇게 이름이 생겼냐 하면, 조선 말때까지는 이 부근이 모래벌판이었다. 모래벌판. 근데 이렇게 이제 여름에 비가 많이 와서 장마가 지면 강 가운데 이제 모래벌판에 강 가운데 섬을 이루고 살던 사람들이 홍수를 피해서 강변으로 옮겼다. 그래서 이촌동으로 불렸다. 네. 이촌동 이 지역이 예전에는 이제 모래벌판인데 한강 중간에 이렇게 사람들이 좀 살았죠. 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홍수가 되니까 이거 피해서 강변으로 옮겼다. 그래서 옮긴 이자다. 옮긴 마을이다. 그렇죠? 강물을 피해서 이사했다. 잠시 옮긴 마을. 그렇게 불리다가 일제 때 이촌 하면 조금 거북하게 느낌이 됩니다. 그래서 두 이자를 써서 이촌동으로 이름을 바꿨다. 이렇게 되겠어요. 자, 이제 이태원. 네. 이태원은 좀 그 유래에 대한 설명이 많습니다. 글자로는 배나무리다. 그렇죠. 배나무리. 그리고 클태자와 집원자다. 네, 이 원이라는 것은 옛날에 역참의 역원을 얘기하기도 한다. 이렇게 되죠. 유래를 한 세 가지 보면 조선 효종 때 이곳에 배나무가 많았기 때문에 이태원이다. 배나무 클 태자다. 그렇죠. 그런 게 있고, 또 조선시대에 이태원이라고 하는 역원이 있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임진왜란 때 외인들에게 겁탈을 당해서 혼혈인들이 태어난 곳이다. 그래서 이태, 다를 이자와 태를 얘기합니다. 탯줄, 그렇죠? 다른 태다. 그래서 이태원 또는 잉태원, 잉태라는 것은 이제 아기를 가지는 것을 얘기하죠. 그래서 불렀다가 이것이 이태원이 됐다고 하는 여러 가지 설이 있다. 어느 것이 정확한지는 잘 모른다. 그렇지만 이런 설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한남동. 한남동은 한은 물론 이제 한수, 한나라 한이다. 그렇죠? 남은 남쪽이다. 자, 이 지역을 보게 되면 한강이 흐르죠. 그래서 한강의 한자와 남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산의 남자, 한강의 한과 남산의 남자를 합쳐서 한남동이다. 한강이 면한 남쪽이 아니라 한강과 남산을 합쳐서 나온 것이 한남동이다. 자, 이제 서빙고동, 서빙고, 그렇죠. 빙고 하면 대략 알 수 있습니다. 선역서에 얼음빙자와 곧집고다, 얼음창고가 있었다. 네. 조선시대 초기부터 이 한강변에 얼음창고를 지었다. 막 크게 보면 서쪽, 동쪽, 서쪽이 훨씬 좀 컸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궁궐에서 사용하는 얼음을 저장하는 창고인 서빙고가 있었던 데서 서빙고동이다. 관할법정동은 이제 동빙고동, 서빙고동, 주성동, 용산동 이렇게 되죠. 네. 동빙고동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서빙고의 동쪽에 위치했기 때문에 위치한 지역이다. 그래서 동빙고다. 주성동, 주는 이제 주물을 얘기합니다. 그렇죠? 주화, 주조 할 때 쓰죠. 네, 성성자다. 예전에 이곳에서 쇠를 녹여서 무쇠솥을 많이 만들었기 때문에 주성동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보광동. 네, 보광동. 보광동은 넓을 보자다. 그리고 빛광자다. 이것은 보니 유래가 오래되었습니다. 신라 진흥왕 때 고구려를 이제 토벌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칠보강, 임진강이라고 하는데 칠보강 이남의 영토를 확보한 뒤에 이곳에 아주 큰 절을 지었다. 큰 규모의 사찰을 지었는데 누가 지었느냐? 보광국사가 세운 사찰이다. 이 마을에. 그래서 보광이라는 말이 이름이 생겼다. 이 절은 조선 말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우제 또는 나라의 운을 비는 제사를 봄과 가을에 지냈다. 그래서 이름이 보광동이다. 보광국사에서 나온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절 이름이 제가 찾지 못했습니다. 네, 보광산지 다른 이름이지 않겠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자, 이상으로 용산구에 있는 행정동과 법정동의 이름을 한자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한자를 요즘 쓰지 않기 때문에 대략 유추가 가능한 것도 있고 전혀 새로운 막 그런 이름들도 있다는 것을 한자를 살펴봄으로써 알 수 있다. 한 번 정도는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주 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